롤 게임이 모바일로 출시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로 했을 땐 재미가 있었는데 모바일로 옮기고 나서 얼마나 재미가 있을지. 어? 롤을 모바일로 즐길 수 있다니 너무 기대가 되는데.
아, 이거 그냥 lol 하는 거 그냥 유튜브로 보는 거네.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보는 거야. 너 공부나 해.
어?
어, 보는 거야.
뭐야?
공부해. 신경 쓰지 말고.
어? 이걸 찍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유튜브 스타면 문과일등 너 아이디잖아.
내 아이디.
그러니까.
내 아이디가 공개됐다.
아, 우리 아이디.
일등님들 유튜브 스타 친추 많이 해주세요. 어, 친구 추천.
이거 화면은 좀 틀리다. 와, 재밌겠는데 이거?
신경 쓰지 말고 공부해.
아니 지금 아, 아이디는 그대로 가져가는 거고.
음.
아, 어, 뭐야?
어?
왜 게임이 원래 미니언이 일 분 오십 초에 나오는데 미니언이 나와있네.
아, 이게 약간 땡겨!
Nice nice nice.
오케이.
오, 힐 빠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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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때려, 우편?
아, 힐 빠짐 힐 빠짐. 아, 미니언 먹는 그런 스타일이네.
어, 뭐해?
아니, 미니언만 먹는 스타일. 딜교 안 하는 스타일. 어, 이거.
아니, 뭐해? 뭐해? 야!
오, 어, 또, 어! 땡기면 되겠다. 나이스! 먹었다. 어, 근데 방금 뭐 쓴 거야?
어, 잘못 눌렀어.
아니.
아,
오! 힐! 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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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없어, 없어, 없어. 쿨 타임이야, 쿨 타임.
야, 근데 이거 원딜이 너무 못한다.
아,
아, 내가 했으면 그냥 무조건 다 땡겼다. 나이스! 오. 좀 해봤네.
다 했지.
아니, 근데 이거 그건 안 되나? 그,
어, 아.
아, 아직 아니야, 아직, 아직. 나이스, 그래. 오! 오, 오, 잡았다.
와우!
오! <laughs>
아, 이거지.
원딜 없이 잤네. 아, 그 서폿인데 와드도 좀 봐가지고 해야지. 지금 약간 너무 힐 욕심이 세네. 점멸 아까 뺐지. 그리고 이상하게. 어, 그 템이 좀 이상하네.
전멸을 약간 좀 다른데
아, 아니 근데 지금 한지 몇 분 안 되는데 바로 육 렙이고.
레벨업도 좀 빨라. 어, 아, 오 렙 때 궁을 찍을 수가 있어.
아,
좀 빨라.
오, 야, 탈진 타이밍 좋은데?
살려야지, 살려. 엄마 같은.
땡겨라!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예측이 뭐야.
아니, 여기 있었는데 무슨 예측이야.
이동, 이동. 아, 이게 미니언을 딱 먹으려고 위쪽으로 좀 이동을 했어야 되는데
기분이 좋네.
예측샷.
궁. 쏘나, 쏘나 궁 있다.
뭐해? 아니, 이제 뭐해?
쏘나 궁 있다. 잡았어, 잡, 아니, 잡았어, 잡았어.
이제 뭐해? 아, 이제 미니언 먹고 있어. 이게 내가 아무리 엄마 역할을 하려고 해도
오!
아들에게 말을 안 듣는데.
야, 아니, 지금 팀이 팔 대 영이야.
아,
이건 썰에는 없나?
있어, 있어.
신발을 사야지. 샀나? 오, 당한다. 나이스. 궁.
대박인데? 내가 볼 때 지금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어. 지금 걸어준 거야?
걸어줬지.
오.
아끼지 않고.
이야, 대박이다. 야, 이거. 우와! 아니, 미드보다 렙이 높아.
이 정도면 너무 잘 끄는 거지.
어? 쫄피하면 진짜다. 이야, 쉽다.
아,
피, 몇, 피 한 자리 때였어, 거의.
와, 다 죽여놨는데.
나이스. 근데, 없어, 없어.
왜 안 와? 럭스.
미니언 먹고 있어, 미니언 먹고 있어. 근데 왜 뒤로 가, 얘? 어, 뭐야, 앞으로 가.
오케이. 속박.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다 풀어준다, 그냥.
그러니까 원래 점멸도 오 분이거든?
어, 짧아. 그러니까 다 축소돼 있어.
음. 나 십 분. 오케이, 잡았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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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쟤 왜 미니언을 먹어? 아, 방금 궁 썼으면 좋았는데.
막내 아들 키우러, 키워 들어왔다가.
아니, 쟤는 더블. 응, 응. 뭐야, 뭐야. 땡겨! 우와! 와, 어, 죽는다, 죽는다.
와, 문도. 와, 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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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 치면 돼. 궁 빠졌잖아. 오케이. 아, 안 먹었다.
그렇지. 첫째 아들이, 첫째가 이지였거든.
뭐 먹고 있다, 뭐 먹고 있다. 내 시간을 뭐, 바로, 이게 뭐야?
어,
우와. 바로, 바로. 이거 잘 싸워야 된다, 잘 싸워야 된다. 원래 바론 싸움에서 다 죽고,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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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돌치가 다 했다. 엄마가 다 키웠다.
아, 역시. 자, 탑베인. 난 남겼어.
아, 이거 탑베, 탑베인 가는 건 거의 페인이라 그러거든?
어, 탑베인, 탑베인.
어둠에 빠진 자들을
탑페인?
아, 오케이.
사냥해볼까.
아, 그럼 한. 어, 탑을 둘이서 가.
아, 아니야.
어둠은 날개를 타라.
바뀌었잖아, 너가 공격로를.
아, 아.
그래서 여기가 보시고, 원래는 여기가 top인데, 너가 보기에는 이제 봇으로 가는 느낌이야.
오케이, 오케이. 베인은 일 렙 때. 왜 뭐해?
헛소리할 시간 없다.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어? 물약 없나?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물약 없어. 아까 봤잖아.
아, 근데 이렇게 막상 보다가 하니까
응.
안 되던데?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려.
아, 아 일부러
등은 날개.
빠져주고 오케이.
숨을 정화.
와, 근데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와, 굳이 안 가도 되는데. 아니, 킬 욕심 부리려고 갔다가 죽은 거 아니야.
아, 전멸 전멸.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옆에서 너무 말이 많아.
아니, 말이 많은 게 아니라,
아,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지.
아, 아 이게 있었지?
온몸으로 피의 정원을.
어? 아, 죽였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였다. 어, 뭐야?
날 두려워하게 될.
우와! 아니 잠깐만.
와, 대박이다!
아니 아니 솔킬 한번 딸라고 했는데 힐이 있는지 몰랐네. 힐 계산을 못했네. 와, 쟤도 못하네.
저, 저 못하는 애한테, 저 못하는 애한테 죽은 거는 뭐 얼마나 못하는 거야.
어, 미, 대포 미니언 뭐지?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렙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지금 궁이 있어서 스킬 빠졌어. 그럼 싸워도 될 것 같은데?
그로부터 보호받는
어, 왜 이걸
아, 무슨 홀킬이야? 어, 얘 놀리는 거지 지금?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약 올리는 거지?
아니 뭐 하는데? 내가 가져가.
죽어, 그러고 있으면. 빠져야 돼. 손대리면.
아니 트페는 뭐 하는데?
지금 트페가 그 말할걸? 베인은 뭐 하는데? 어?
아, 아, 럭스 속박.
와, 근데 팀원들도 착하다.
아니
베인 욕 한마디 안 쓰네. 속으로 욕하고 있는 거냐, 지금? 와, 뭐야?
숨은 피의 정원.
어그로 봤나? 아니 봤나?
뭘 봐.
아니 봤나 봤나 봤나?
제가 궁을 잘못 던진 거야.
아니 아니야.
달빛을 먹은
봤지? 이거 우와! 아,
이걸.
풀 쓰고 들어온다고? 텔 탔어, 텔 탔어. 이거
그 피면은 빼고 집에를 갔어야 되는데 그래서 알짱알짱 거리네.
아니야, 아니야, 텔 탔어. 아니 아니야, 저 quadra kill 일부러 pentakill 주려고 했잖아.
알짱알짱 거리네.
와, 얘 pentakill 양보도 안 하네. 아, 일부러 pentakill 난 주려고 했거든, 처음부터.
그게 무슨 말이야? 저한테 pentakill을 왜 줘?
아니 아니야, 그냥 이거 pentakill 어떻게 뜨는지 보려고.
무슨 말이야?
목소리가 그래도 pentakill하면 멋있는 느낌이잖아.
와. 어, 뭐, 어, 뭐. <laughs>
아.
와, 이거는 내 아이디, 내 아이디 지금 욕되게 하는 행동들이다, 진짜.
아니야, 잠깐, 이게 처음이라서 그래. 아, 잠깐 잠깐, 아직 안 끝났어.
와.
아직 안 끝날 때까지 끝난. 아니야 아니야, 아직 이게 있구나.
와, 막 안, 일부러 안 포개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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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너무 우리도 잘 대응을 하니까 얘가
대응을 하고 있다고?
아,
와. 이 킬 십 데스.
아 이게 룬을 잘못 찍어서 그래. 내가 어떻게 때릴 건데, 아니 어떻게 어디를 때릴지 얘기해봐. 이런데 이런데 저 잘 때려요.
이마. 어? 나 그거 진짜, 나 이거 잘 못 때려. 진짜 약해.
우와! <laughs> 아니 가만히, 아니야! 항상 게임할 때 조용히 있다가 왜 이렇게 반전을 하는 거야? 휴대폰으로 lol을 해봤는데 이게 키보드에서 하다가 처음에는 이게 좀 적응이 안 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네.
아, 재밌어.
그리고 짧으니까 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짧아.
이 게임 우리 옛날엔 자주 했는데, 예, 예, 게임도 많이, 예, 안녕.
예, 예. 예, 요즘 너무 똑같은 컨텐츠만 하는 것 같아서 다양한 컨텐츠로 한번 찾아.
어, 아.